혼자라야 즐길 수 있다. 화순 무렴정은 달빛에 비친 물결 속에서 바라봐야 제맛을 느낀다. 모처럼 보름달이 나와 가보려 하였으나 말 많은 이가 이런저런 사유로 다시 날을 잡자고 한다. 무슨 일이든지 미루게 되면 결국 하지 못하게 된다. 구름이 끼거나 비가 내리거나 우환이나 병이 생겨 일을 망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무렴정에서 가장 아름다워 눈동자에 해당하는 것은 적벽이다. 도끼로 쪼개어 놓은 것 같은 다몽색 바위 절벽이 깎아지른 듯 서 있다. 창살 같은 대나무 사이로 보일락 말락 은은히 비치니 그 그윽한 광경과 신비한 운치란 가까이서 볼 때와는 비교할 수 없다. 이러한 아름다운 풍경도 삶에서의 교훈도 사람은 자신의 그릇만큼만 받아들인다.